안녕하세요. 김변의 세상 친절한 행정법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거부 처분에 대한 주요한 내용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작용 중에서 행정행위가 있고 그 중에 하나가 거부 처분이 되겠습니다. 학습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거부 처분에 대한 가구제, 즉 집행정지가 가능할 것인가, 그리고 취소 판결의 효력 관련해서 기속력과 간접강제가 거부 처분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구제라는 것은 임시적인 구제수단을 말합니다. 본안 소송 판결 전까지 잠정적으로 원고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인 것이죠. 민사법상의 가구제로는 가처분도 있지만 행정법에서 말하는 가구제 수단은 집행정지입니다. 행정소송법 제23조에 규정되어 있죠. 집행정지의 요건은 처분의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으로 인해서 생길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긴급한 필요가 있을 때, 이때 집행정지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럼 거부 처분에 대해서도 집행정지를 인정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판례는 부정적 입장입니다. 거부 처분에 대해서는 집행정지가 가능하지 않다고 보는 것인데요. 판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신청에 대한 거부 처분의 효력을 정지하더라도 거부 처분이 없었던 것과 같은 상태, 즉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거부 처분이 있기 전에 신청시의 상태로 되돌아가는 것에 불과하고 행정청에게 신청에 따른 처분을 하여야 할 의무가 생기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효력을 효력 정지를 구할 이익이 없다라는 것이 판례의 태도인 것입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침익적 처분에 대한 집행정지를 하는 경우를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행정청이 행정의 상대방에게 영업정지 처분을 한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영업정지 처분에 대해서 집행정지가 이루어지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영업정지 처분이 잠정적으로 없는 것과 유사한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행정의 상대방은 영업을 계속 할 수 있겠죠. 집행정지를 할 실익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수익적 처분의 거부에 대해서 집행정지를 하는 경우는 앞의 경우와 좀 다릅니다.
행정의 상대방이 영업허가를 신청을 하였는데 행정청이 허가를 불허, 즉 거부 처분을 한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때 영업허가에 대한 거부 처분에 대해서 집행정지가 이루어졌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영업허가 불허가 처분이 잠정적으로 없는 것과 유사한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영업허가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영업허가 신청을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인데요. 다시 말해서 영업허가 효과가 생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집행정지를 하더라도 집행정지를 해야 될 실익이 없는 것입니다. 기속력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속력이라는 것은 행정청으로 하여금 판결의 취지에 따라 적법한 행정처분을 하게 만드는 힘을 말합니다. 기속력은 청구가 인용된 판결, 다른 말로 원고가 승소한 판결에서만 인정이 되고 기각 판결이나 각하 판결에는 기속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행정청이 특별히 해야 될 것이 없기 때문이죠. 기속력의 내용은 크게 반복금지와 재처분 의무가 있는데 거부처분 관련해서는 재처분 의무가 주로 문제가 됩니다. 기속력의 진짜 의미는 행정청이 법원의 판결의 취지에 따라야 한다라는 것인데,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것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항상 국민이 신청한 대로 다시 재처분을 해야 되는 건 아니다. 이 부분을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거부처분 취소소송에서 행정청이 지더라도 다시 거부처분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래도 기속력 위반이 아닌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 사례로는 처분 이후에 사실관계가 바뀌거나 법령이 개정되어서 다시 거부처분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판결에 적시된 위법 사유, 예를 들면 절차상 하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완해서 다시 거부처분을 하더라도 판결의 취지에 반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기속력 위반이 아니죠. 기출문제를 몇 가지 풀어보겠습니다. 원고의 신청을 거부하는 처분에 대해 취소 판결이 확정되면 기속력의 결과 행정청은 원고의 신청을 인용하는 처분을 하여야 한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정 변경이 있으면 다시 거부 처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원고의 신청을 반드시 인용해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지문은 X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취소소송에서 소송의 대상이 된 거부처분을 실체법상의 위법 사유에 기하여 취소하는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는 당해 거부처분을 행정청은 원칙적으로 신청을 인용하는 처분을 하여야 한다. 앞의 문제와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이것도 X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문제의 특징은 원칙적으로라는 부분입니다. 예외가 있다는 말이죠. 즉, 이 문장은 기속력에 관한 일반적인 설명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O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지문과 두 번째 지문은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내용이니 이 부분을 잘 구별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거부처분 취소소송을 제기하여 인용 판결이 확정된 경우 위 거부처분이 절차의 위법을 이유로 취소되었다면 행정청은 적법한 절차를 거쳐 다시 거부처분을 할 수 있다. 절차 위법을 시정하면 다시 거부처분을 하더라도 가능합니다. 법원의 판결의 취지는 절차가 잘못됐으니 그것을 고치라는 뜻이고, 이걸 고치게 되면 다시 거부처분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지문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거부처분 취소 판결이 확정된 후 사실심 변론 종결 이후에 발생한 새로운 사유를 근거로 다시 거부처분하는 것은 기속력에 위반된다. 사실심 변론 종결 이후에 새로운 사유가 생겼기 때문에 이 사유에 대해서는 법원은 판단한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유로 다시 거부처분을 하는 것도 가능하고 기속력 위반이 아니죠. 따라서 이 지문은 X가 되겠습니다. 간접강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접강제라는 것은 법원의 판결이 확정된 뒤에도 당사자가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금전적 부담을 부과해서 이행을 강제하는 방법입니다. 기사를 하나 보겠습니다. 층간소음 항의 주민의 접근금지 명령을 하고 위반 시 30만 원을 부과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위반 시 30만 원을 내야 된다라는 것이 간접강제인 것입니다. 접근금지라는 법원의 명령을 어길 때마다 일종의 금전적 부담을 부담하게 함으로써 접근금지 명령의 실효성을 높이는 것이죠. 그러면 거부처분에 대해서 간접강제가 가능할까요? 관련해서 행정소송법 제34조를 보겠습니다. 행정청이 30조 제2항의 규정에 의한 처분, 이거는 판결의 취지에 따른 재처분을 의미합니다. 행정청이 이런 재처분을 하지 아니한 때에는 제1심 수도법원은 당사자의 신청에 의하여 결정으로서 상당한 기간을 정하고 행정청이 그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지연기간에 따라 일정한 배상을 할 것을 명하거나 즉시 손해배상할 것을 명할 수 있다. 문장이 굉장히 긴데요. 핵심만 살펴보면 행정청이 판결의 취지에 따른 재처분을 하지 않을 때 법원은 기간을 정해서 이행을 하도록 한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행하지 아니할 때에는 지연기간에 따라서 일정한 배상을 할 것을 명할 수 있다. 일정한 배상을 하도록 명하는 게 바로 간접강제입니다. 쉽게 말하면 거부처분 취소 판결에 대해서도 간접강제가 적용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요약 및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거부처분에 대해서는 집행정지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집행정지를 하더라도 특별한 실익이 없기 때문이죠. 거부처분 취소 판결에도 기속력이 발생합니다. 그렇다고 항상 신청한 대로 재처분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죠. 사정 변경이 있거나 절차상 하자가 치유되면 다시 거부처분을 해도 기속력에 위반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부처분 취소 판결에도 간접강제가 인정된다는 것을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